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 절에서 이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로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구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는 새 언약의 일꾼들의 사명이 화목하게 하는 직분이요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부탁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에 놓여있는 죄인들에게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는 이 말씀보다 긴급하고 절실한 말씀은 없습니다. 신앙이란 하나님과의 관계와 이웃과의 관계, 이 두 관계성이 마치 날줄과 씨줄과 같이 되어서 짜여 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한 관계가 고장이 나면 다른 관계도 원만치가 못하게 됩니다. 고린도 성도들이 교회의 내분과 바울과의 관계가 불화하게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못되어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중요하고 우선적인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즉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해 보라고 일깨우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백성 간의 불화하게 된 원인이 무엇인가? 고린도후서 오 장 십구 절과 이십일 절에 나오는 죄 때문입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즉 인류의 시조가 죄를 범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오직 너희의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는 죄가 해결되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단순한 용서로 가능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즉 죄의 삯은 사망이라 선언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 법을 철회하실 수가 없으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어떻게 처리하셨습니까? 저희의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말씀합니다. 죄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그래서 죄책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법은 네 죄는 네가 책임지라고 선포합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네 죄는 네가 책임지라고 하셨다면 구원에 이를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죄를 돌리지 않으시고 누구에게 돌리셨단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이라고 말씀합니다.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오병이어의 기적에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나사로의 무덤에서도 아닙니다. 산상수훈이나 변화산상에서 되어진 일도 아닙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오직 갈보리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신 것만이 구원을 가능하게 한 것입니다. 복음은 우리 죄를 해결하여 주셨다는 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우리로 하여금 저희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란 의롭다 여겨주심, 곧 칭의를 가리킵니다. 불의한 자가 되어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서 추방을 당한 아담의 후예들에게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게 되었다는 이보다 더 기쁜 소식이 무엇이 있단 말입니까? 의롭다함을 얻기만 하면 의로우신 하나님과 화목할 수가 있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